어, 왜 이쪽 각도가 아! 이쪽 거품 거품 생성기.
거품이 나올 수밖에 없어. 이렇게.
아니, 누르고 있어야지.
아니지, 이렇게 하고.
거품이 너무 많은데?
어, 뭐야? 안 나왔어? 거품?
아, 나오긴 나왔는데 거품이 너무 많은데? 맞아?
거품 좀 먹어줘. 부드러워. 또 나올라나? 해볼까? 해볼까 해줘?
잠깐만.
음. 아니, 해볼까 해봐. 봐봐. 이렇게 먹어봐. 누르면서.
아, 그냥 누르면서 먹으라고?
어, 진짜.
응, 응.
그렇지, 장난 아니지. 크림 장난 아니지.